그 허니즈 선배님들 중에 혹시 가장 분내 호흡이 높으신 분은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선배님이 생각하시기에?
예 목소리 부문에서는 아야고요.
네. 네.
약간 생활력 부문에서는 유이 언니.
아하.
그리고 딱 만났을 때는 허추 언니.
아. 아. 그럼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어떤 분의 어떤 어, 다 만져보셨나요? 혹시 멤버분들?
아야는 아직 안 만져봤고 나머지는 다 만져봤어요.
아. 그러면 어떤 어떤 멤버분이 가장 이, 이 뭐라 해야 되지? 촉, 촉, 촉감?
아 촉감이 일단은 여기서 여기서 번외.
촉, 촉감이 좋았나요?
유이 언니는 가슴이 아니라 엉덩이가 좀 미식이고요.
네. 아, 그러네. 맞는 것 같아요.
그리고 허추 언니는 이게 이게 가슴이 쪼끔 좋고 여기서 또 번외.
아,
허추 언니는 다리가 예뻐요.
번외. 아, 맞아요. 맞아, 맞아. 아, 아 약간 허추 선배님 라인이 진짜 라인이 진짜 예술이에요, 예술.
어어어어. 운동을 열심히 하고 로션도 잘 발라서 딱 딱 반바지를 입고 왔는데 다리에 윤기가 이렇게 촥 도는 거예요.
네. 아! 아, 잠깐만, 그거 그 치트키인데?
맨들맨들해 보이고. 아 그래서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아니 그 진짜 그 맨질맨질 그 뭔지 아시죠? 선배님 그 수영복 같은 거 입었을 때 오일 바르면은 그 맨질맨질한 그거 있잖아.
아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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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게 진짜 막 그러면서 이제 막 나한테 막 와가지고 어 저기 로즈상 나한테 이 오일을 발라주지 않겠어? 이러고 오일을 어 어 어 어 맞아요.
하고 이렇게 이렇게 누워 누워 있는 거야. <laughs>
맞아 맞아.